111. 뱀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 같이 순결하라. 성경 말씀. 마태복음 10장 16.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 같이 순결하라. PMG 말씀. 4. 공생활 셋째 해 151. 뱀같이 슬기롭고 비둘기같이 순진하여라. 위층에는 나자렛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선생님의 형제들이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많은 병자가 오고 안티오키아에서 어떤 사람이 왔습니다 하고 가리옷 사람이 예수께서 집안에 들어오시는 것을 보기가 무섭게 알린다. 그들이 아마 돌아갔겠지? 아닙니다. 안티오키아에서 온 사람은 티베리아로 갔습니다만 안식일 후에는 돌아옵니다. 병자들은 이 집 저 집에 분산 배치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선생님의 형제들에게 많은 경의를 표하면서 그들 집에 머물게 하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바리사이파 사람 시몬의 손님으로 가 있습니다. 흠. 하고 베드로가 신음한다. 왜 그러나? 자넨 그들이 선생님의 친척을 통해서 선생님을 존경하는 것이 기쁘지 않은가? 하고 가리옷 사람이 묻는다. 오. 존경이고 유익한 만남이라면 나도 매우 기쁘지? 믿지 않는 건 판단하는 거야? 선생님은 판단하는 걸 원치 않으셔요. 그렇고 말고. 그렇고 말고. 그렇지만 확실한 것을 알기 위해서 기다렸다가 판단하겠네. 그렇게 하면 나는 바보도 되지 않고 죄인도 되지 않을 걸세. 올라가서 나자렛 사람들을 만나자. 내일은 병자들을 보러 가자 하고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가리옷 사람이 예수께로 몸을 돌리며 말한다. 그렇게 못하십니다. 안식일인 거려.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선생님을 비난하기를 원하십니까? 선생님은 선생님의 명예를 생각하지 않으시지만 저는 생각합니다 하고 유다가 연극에서처럼 과장해서 말한다. 그리고 이렇게 끝맺는다. 그보다도 선생님을 찾는 사람들을 즉시 고쳐 주시고자 하시는 선생님의 소원을 제가 아는 만큼 저희들이 가서 선생님의 이름으로 안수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럴 필요 없다. 어부들이 우리를 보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안다.
그리고 그들이 나를 찾아온 것을 보면 나를 믿는 사람들을 내가 고쳐준다는 것을 그들이 알고 있다. 유다는 형편이 좋지 않은 날에 가지는 침울한 얼굴을 하며 불만스럽게 입을 다문다. 예수께서는 뇌우가 땅에 쏟아붓는 소나기를 상관하지 않으시고 위층 방으로 올라가신다. 문을 열고 들어가시니 사도들이 따라 들어간다. 여자들이 벌써 위층에 올라와서 나자렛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한 구석에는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여러분들에게 평화. 선생님, 나자렛 사람들이 절을 한다. 그리고 말한다. 그 사람이 여기 왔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을 손가락으로 가리킨다. 이리 오게 하고 예수께서 명하신다. 저를 저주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네를 이리 부를 필요가 없었네. 자넨 자네의 구원자에게 그 말밖에 할 말이 없나. 예수께서는 준엄하시다. 그러나 동시에 용기를 돋구어 주신다. 그 사람은 예수를 쳐다본다. 그러더니 흐느껴 울기 시작하며 방바닥에 엎드리면서 부르짖는다. 만일 선생님이 저를 용서하지 않으시면 저는 마음이 편안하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자네를 착하게 만들려고 했을 때 자네는 왜 그렇게 되기를 원치 않았나? 이제는 늦어서 회복할 수가 없네. 자네 어머니는 돌아가셨어. 그 말씀을 제게 하지 마십시오. 선생님은 가혹하십니다. 아닐세, 나는 진릴세. 내가 자네에게 자네 어머니를 죽이는 것이 될 것이라고 말했을 때도 나는 진리였네. 그런데 그때 자네는 나를 비웃었지? 그런데 왜 지금은 나를 찾는 건가? 자네 어머니는 돌아가셨네. 자네는 죄를 지었네. 죄를 짓는다는 것을 잘 알면서 계속 죄를 지었네. 내가 자네에게 그 말을 했었지? 그것이 큰 잘못일세. 자네는 말씀과 사랑을 물리치면서 죄를 짓기를 원했네. 지금 자네 마음이 편안하지 못하다고 왜 탄식을 하는 건가? 주님, 주님, 불쌍히 여기십시오. 저는 미쳤었는데 선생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전에는 모든 사람에게 실망했었는데 선생님께는 바랐었습니다. 제 바람을 저버리지 마십시오. 그런데 왜 실망했었나? 그것은 제가 어머니를 고통으로 죽게 했기 때문입니다. 저번 날 저녁에도 어머니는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머니를 불쌍히 여기지 않고 때렸습니다. 주님, 그리고 절망의 부르짖음이 방을 가득 채운다. 제가 어머니를 때렸습니다. 어머니는 그날 밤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저더러 착하게 되라는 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저는 어머니를 죽였습니다. 사무엘, 자네는 벌써 여러 해 전에 어머니를 죽였네. 자네가 올바른 사람 노릇하는 것을 그만두었을 때부터 가엾은 에스텔. 나는 에스텔이 우는 것을 몇 번이나 보았는지 모르네. 그리고 자네 어머니가 자네의 애무 대신 아들과 같은 애무를 해달라고 내게 부탁을 하실 때, 또 내가 자네 집에 갔던 것은 내 나이 또래인 자네에 대한 우정으로 그런 것이 아니고 자네 어머니에 대한 동정으로 그랬다는 것을 자네도 알지. 나는 자네를 용서하지 말아야 할 걸세. 그러나 두 어머니가 자네를 위해서 빌었고 자네의 뉘우침은 진실하네. 그래서 자네를 용서하네. 성실한 생활로 동양인들의 마음에서 죄인인 사무엘의 기억을 지우고 자네 어머니를 되찾게. 자네가 의인의 생활로 하늘을 얻고 하늘과 더불어 자네 어머니도 얻으면 그렇게 하는 것이 될 걸세. 그러나 자네 죄가 매우 컸고 따라서 자네의 빚을 갚기 위해서는 거기 비례해서 자네의 의덕도 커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그것도 단단히 기억하게. 5. 주님은 친절하십니다. 주님의 제자 중에서 돌아왔다가 이내 나간 그 사람 같지 않으십니다. 그 사람은 그저 제게 공포를 주기 위해서만 나자렛에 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돌아다 보신다. 사도들 중에서는 가리옷 사람만이 없다. 그러니까 사무엘을 혹독하게 대한 사람은 그밖에 없다. 예수께서는 어떻게 하셔야 하는가? 사람들이 사도를 인간으로서는 아니더라도 사도로서 비난하는 것을 피하기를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신다. 어떤 사람이라도 자네 죄 때문에 엄격할 수밖에 없네. 누가 악을 행할 때에는 사람들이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을 곰곰이 생각해야 하고 사람들에게 판단할 기회를 준다는 것을 생각해야 할 걸세. 그러나 원한을 가지지 말게. 자네가 받은 모욕을 속죄로 하느님의 저울에 올려놓게. 자, 여기 의인들 가운데에는 자네의 구속 때문에 기쁨이 있네. 자네는 자네를 업신여기지 않는 형제들 가운데 있네. 어떤 사람이든지 죄를 지을 수 있지만 그 사람이 계속 죄 중에 남아있을 때에만 업신여길만 하기 때문일세.
주님, 주님을 찬미합니다. 주님을 여러 번 업신여긴 것도 용서해 주십시오. 어떻게 감사할지 모르겠습니다. 평안합니다. 아시겠습니까? 평화가 제게 다시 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조용히 운다. 내 어머니께 감사하게 내가 자네를 용서하고 뉘우칠 가능성을 자네에게 주기 위해 자네의 정신착란을 고쳐준 것은 내 어머니 때문일세. 아래로 내려가세. 저녁이 준비되었으니 같이 식사를 하세. 그러시면서 그 남자의 손을 잡고 내려오신다. 과연 식사가 준비되었다. 그러나 유다는 아래층에도 없다. 집안 아무 데도 없다. 주인 여자가 설명한다. 그 사람은 나갔습니다. 곧 돌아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조소. 앉아서 먹읍시다. 예수께서는 음식을 바치시고 강복하시고 나누어 주신다. 그러나 등잔 두 개와 화덕에 불로 비추어진 방 안에는 차디찬 그림자가 감돈다. 밖에는 뇌우가 계속된다. 유다가 호수에 빠졌던 것처럼 흠뻑 젖어서 숨을 헐떡이며 돌아온다. 겉옷을 머리에 썼지만은 펑 젖은 겉옷을 방바닥에 내려놓으니 땀과 목에 달라붙는 머리카락이 뻣뻣해 보이고 물에 담갔던 것처럼 보인다. 모두가 그를 바라본다. 그러나 아무도 말을 하지 않는다. 아무도 그에게 말을 물어보지 않는데도 그는 변명을 하려고 한다. 선생님의 형제들에게 선생님이 여기 계시다는 것을 말하려고 그 사람들에게로 달려갔습니다. 그렇지만 선생님께 순종해서 병자들은 보러 가지 않았습니다. 하기는 그렇게 할 수도 없었습니다. 굉장한 비? 동이로 퍼붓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체하지 않고 선생님의 친척들에게 경의를 표하고자 했습니다. 선생님, 기쁘지 않으십니까? 말씀을 안 하시는군요. 내 말을 듣고 있다. 식사하여라. 그리고 쉬러 갈 때까지 우리끼리 이야기하자. 들어라. 우리가 외국인의 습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에게 우리의 속마음을 털어놓지 말라고 했다. 그러나 우리 동포인 사람의 마음조차도 우리가 안다고 말할 수 있느냐? 친구의 마음은, 친척의 마음은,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아시는 분은 하느님밖에 없다. 그리고 동류의 마음을 알고 그가 정말 동포인지, 참다운 친구인지, 또 참 친척인지 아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이 방법은 어떤 것이냐? 이 방법이 어디에 있느냐? 이웃 자신과 우리에게 있다.
그의 행동과 말, 그리고 우리가 마음에 품는 올바른 판단에 있다. 이웃의 말과 행동에, 또는 우리가 했으면 하고 그가 바라는 행동에 우리가 마음에 품는 올바른 판단으로 선이 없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면 그때에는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저 사람은 착한 마음을 가지지 않았다. 그를 경계해야 한다 하고 그 사람은 가장 중대한 불행, 즉 병든 정신을 가졌다는 불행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으니까 그를 사랑으로 대우해야 한다. 그러나 그의 행동을 따라서는 안 되고 그의 말을 참되고 현명한 것으로 생각해서도 안 되며 그의 권고를 따라서는 더욱이 안 된다. 너희들은 나는 강하니까 다른 사람들의 악이 내 안에 들어올 수 없다. 나는 의인이니까 의인이 아닌 사람들의 말을 듣더라도 나를 의인으로 보존한다는 따위의 교만한 생각으로 너희 자신을 파멸시키게 내버려 두지 말아라. 사람은 선과 악의 모든 요소가 들어있는 깊은 구렁이다. 선의 요소와 하느님의 도우심은 우리가 커지고 왕이 되는 것을 도와주고 격정들과 나쁜 우정들은 나쁜 요소가 발전하도록 그리고 해로움이 지배하게 하도록 도와준다. 모든 악의 싹과 선에 대한 모든 갈망이 하느님의 사랑하는 의지와 사탄의 나쁜 의지로 사람 안에서 자고 있다. 하느님께서는 끌어당기시고 위로하시고 사랑하시는데 사탄은 암시하고 유혹하고 자극한다. 사탄은 매혹하기 위하여 유혹하고 하느님께서는 마음을 끌기 위하여 힘쓰신다. 그런데 하느님께서 항상 승리를 거두는 것은 아니다. 인간은 사랑을 가지고 생활 규칙을 삼지 않는 한 우둔하고 이 우둔으로 인하여 즉각적이고 사람 안에 있는 가장 저속한 것에 대한 만족감인 것으로 더 쉽게 끌려 내려가게 되기 때문이다. 내가 인간의 약함에 대해서 말하는 것으로 너희들은 이미 우리 안에서 괴고 있는 것에 부정한 양심의 독을 합치지 않기 위하여는 자기 자신을 경계하고 우리 이웃에 대해서 단단히 주의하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 알 수 있다. 어떤 친구가 우리 마음에 파멸이 된다는 것을 깨닫고 그의 말이 양심을 어지럽게 하고 그의 권고가 죄지을 기회를 가져올 때에는 손해를 주는 우정을 버릴 줄 알아야 한다. 그 우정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끝내는 영이 죽는 것을 보고야 말 것이니 하느님을 물리치는 행동, 무감각하게 된 양심이 하느님의 영감을 이해하는 것을 막는 행동으로 갈 것이기 때문이다. 중대한 죄를 지은 사람도 그가 어떻게 그 죄들을 짓게 되었는지 말할 수 있고 또 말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처음에 좋지 못한 우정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사실입니다. 하고 나자렛의 사무엘이 낮은 목소리로 인정한다. 너희들을 이유 없이 공격한 후에 갑자기 경의를 표하고 선물을 잔뜩 안겨주는 사람들을 경계하여라. 너희 모든 행동을 칭찬하고 무엇이든지 칭찬할 준비를 갖춘 사람들을 경계하여라.
즉 그들은 게으른 사람을 부지런한 일꾼이라고 칭찬하고, 간통하는 사람을 충실한 남편이라고, 도둑을 정직한 사람이라고, 난폭한 사람을 온유한 사람이라고, 거짓말쟁이를 정직한 사람이라고, 나쁜 신자와 가장 나쁜 제자를 모범들이라고 칭찬한다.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은 너희를 파멸시키고 너희의 파멸을 그들의 교활한 계획에 써먹기 위해서이다. 너희가 취하지 않았으면 하지 않는 행동들을 너희로 하여금 하게 하려고 칭찬과 약속으로 너희를 취하게 하고자 하는 자들을 피하여라. 그리고 너희가 어떤 사람에게 충성을 맹세했으면 그 사람의 원수들과 교섭하는 것을 피하여라. 그들은 그들이 미워하는 사람을 해치기 위해서만, 그것도 너희의 도움을 얻어 해치기 위해서만 너희들을 자주 만날 수 있는 것이다. 눈을 뜨라. 나는 비둘기처럼 순진한 것 외에 뱀처럼 꾀가 있으라고 말했다. 그것은 영의 일을 다루는 데 있어서는 순박이 거룩한 것이지만은 자기 자신과 친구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세상에서 살려면 성인들을 미워하는 자들의 술책을 찾아낼 줄 아는 꾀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세상은 뱀의 소굴이다. 세상과 세상의 책략을 식별할 줄 알아라. 그리고 비둘기처럼 뱀들이 있는 진흙탕 속에 있지 말고 바위 위에 안전지대에 있으면서 하느님의 아들들의 순박한 마음을 가져라. 그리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여라. 그것은 나 진정으로 말한다마는 큰 뱀이 너희 주위에서 색색거리고 있고 그래서 너희가 큰 위험을 당하고 있기 때문이고 경계하지 않는 사람은 파멸하겠기 때문이다. 그렇다. 제자들 가운데도 파멸해서 사탄의 가장 큰 기쁨이 되고 그리스도의 무한한 고통이 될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주님, 누굽니까? 아마 저희들 중에 한 사람이 아닌 사람, 개종자, 팔레스티나 사람이 아닌 어떤 사람 이겠지요. 찾지들 말아라. 찾지를 말아라. 혹 가증스런 것이 이미 들어온 것과 같이 거룩한 곳에 들어올 것이라는 말이 없느냐? 그런데 지성소 곁에서도 죄를 지을 수 있는데 나를 따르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이 그가 갈릴레아 사람이든 유다인이든 죄를 지을 수가 없겠느냐? 벗들아, 경계하고 또 경계하여라. 너희들 자신을 살피고 다른 사람들을 살피고 다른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과 너희 양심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살펴라. 그리고 너희들 자신의 힘으로는 밝히 보기 위한 빛을 얻지 못하면 내게로 오너라. 나는 빛이다.
베드로는 이것저것 잔손질을 하면서 요한의 등 뒤에서 무엇인지 속삭이니 요한은 아니라는 시늉을 한다. 예수께서 그에게로 눈길을 돌리시고 그를 보신다. 베드로는 태연한 채 하면서 그곳을 떠나는 척한다. 예수께서는 일어나셔서 가볍게 미소를 지으신다. 그리고 기도를 시작하시고 강복하시고 사람들을 떠나보내신다. 그리고 혼자 남으셔서 또 기도를 하신다.